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꺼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는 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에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에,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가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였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너는 죽었을, 죽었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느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두 주인을 섬기려 하면, 두 주인을 섬기려 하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려 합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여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습니다. 그러나 재물의 유혹에 끌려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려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가운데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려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발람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자 모압 왕 발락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점술가 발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발락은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해서 이스라엘의 세력을 약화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락은 포기하지 않고 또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발락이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발람에게 보내서 발람을 회유하려고 합니다. 더 많은 보상, 곧 높은 지위를 주겠다고 약속하며 발람을 유혹한 것입니다. 우리가 십칠 절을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자, 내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한다 라고 발락이 발람에게 얘기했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백지수표를 준 것입니다. 아, 무엇이든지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어, 저주하라고 그렇게 다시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발람은 발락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못하겠다라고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참된 믿음의 결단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십구 절, 그 다음 구절을 보면 그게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십구 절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는 알아보리라. 아멘. 어, 내가 못한다고 했으면 그만이지. 발람은 그들에게 하룻밤 더 유숙하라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베드로 후서 이 장을 보면 어, 베드로는 이 발람에 대한 얘기를 그의 편지에서 하고 있는데요. 어, 한번 제가 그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한 삯을 사랑하다가. 아멘. 베드로는 거짓 선지자의 특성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거짓 선지자의 특성을 설명하면서 발람을 예로 들고 있는데요. 바른 길을 가다가 미혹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그 이유가 불의의 삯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발람은 하나님을 알았고 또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었지만 돈에 미혹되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소통도 했지만 사람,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한쪽 문은 여전히 열어두었다가 결정적일 때는 자기 욕심대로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하나님을 믿지만 혹시 우리가 한쪽 문으로 재물을 얻는 길에 열어, 한쪽 문을 열어두는 그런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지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재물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아 우리의 주인 노릇하게 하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뒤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딴주머니를 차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또 예수님은 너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필요나 재물에 따라 몰려다니는 군중을 만들지 말고 전적으로 예수님께 헌신된 제자를 만들라고 하신 것입니다. 제가 지난 주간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하는 제자훈련 칼 세미나에 다녀왔습니다. 제자훈련을 목회 철학으로 하는 교회의 뿌리를 배우는 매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강사 목사님께서 진정한 제자의 요건 중에 하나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물질에 대한 헌신이라고 하셨습니다. 물질에 헌신되지 않으면 제자가 아니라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은 평소에 성도들의 헌금을 보지 않으시지만 직분자를 세울 때는 헌금과 십일조 생활을 하는지를 꼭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재능, 시간, 봉사, 예배에 헌신되었더라도 물질 부분에 아직 헌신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발람과 같이 유혹의 순간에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좋은 조건을 제시받을 때 우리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발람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은 내 욕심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그러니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우리 내면의 동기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내 욕심과 이익을 따른 것인지 어, 그것을 생각하고 어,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과 물질 두 주인을 동시에 섬겨도 별일 없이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재물을 사랑하는 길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탕자가 아버지보다 재물을 따르는 것을 허락하셨듯이 어, 발람이 재물을 따라가는 그 길을 허락하십니다. 이십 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어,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그 고관들을 따라가는 일을 허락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 허락이 하나님의 뜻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락한 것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곧 발람은 심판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발람이 고, 모압의 고관들을 따라 나서자 하나님은 그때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그러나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못 봅니다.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피하기 위해 가던 길에서 벗어나는데요. 어, 세 번이나 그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벗어납니다. 근데 발람은 세 번이나 나귀를 때리고 채찍질하여 가던 길을 가게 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귀의 입을 열어 주셨고 나귀는 발람에게 말로 무엇 때문에 나를 세 번이나 때립니까? 라고 나귀가 항의합니다. 이십팔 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라고 합니다. 그러자 발람은 자신을 거역했기 때문에 때렸고 칼이 있었으면 너는 죽었을 것이라고 분노합니다. 나귀는 다시 말하기를 내가 이렇게 평생 이렇게 주인을 대한 적이 있었는지 되물으며 지금의 상황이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나귀가 말하는 어, 그런 황당한 어, 일이 생긴 것입니다. 이 상황은 아, 나귀가 발람을 어, 가르치는 그런 황당한 상황입니다. 성경은 나귀가 고집도 세고 어리석은 동물로 묘사를 하는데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나귀가 발람보다 훨씬 지혜롭습니다. 발람이 못 본 여호와의 사자도 나귀가 본 것입니다. 이 황당한 사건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 줄까요? 그것은 우리가 재물욕, 권력욕, 인정욕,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히면 가장 고집스러운 동물보다 어리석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고집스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신 못 차리는 발람에게 나귀가 말하게 해서라도 깨우쳐 주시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욕심에 사로잡히게 되면 어, 교회에 얼마나 오래 다녔는지, 신, 어떤 신앙의 체험을 했는지, 또한 우리의 직분도 상관없이 영적으로 눈이 멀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지면 우리는 때로는 폭군이 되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죄 없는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 피해자가 저희의 자녀나 혹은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오랫동안 알아오던 교회 지체가 될 수도 있고 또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예수님만 우리 주인으로 모셔 욕심에 사로잡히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영적인 눈이 멀어져서 약자에게 화내거나 상처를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저희가 욕심에 눈이 멀어 깨닫지 못할 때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환경을 통해, 때로는 아내를 통해, 남편을 통해, 때로는 목회자를 통해, 때로는 성도를 통해, 친구를 통해, 자녀를 통해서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발람처럼 욕심에 사로잡히면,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의 욕심 때문에 고집을 부리면 어리석은 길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는 나귀가 입을 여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 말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욕심을 가지는 부분에 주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유혹, 물욕, 인정욕, 또 이런 정욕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또 함께 점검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로 내 안에 사는 그리스도라 라고 어, 갈라디아서는 말합니다.
어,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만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비록 내가 욕심, 욕, 아, 욕심에 눈이 멀어 세상 유혹에 빠졌다 하더라도 어, 고집 부리지 말고 회개하고 어, 주님께 돌아오는 참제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욕심에 사로잡혀 내 생각을 정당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고 또 우리 다음 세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